안녕하세요. 일상탈출티비입니다. 오늘이 구월 삼십일. 아, 제가 지금요 산에 좀 왔습니다. 모양 좋죠? 아주 그림 같습니다. 아, 이 산은 아는 분이 아, 이 송이 나오는 산을 계약해서 지금 십여 년 이상 관리해오는 산입니다. 오늘 같이 왔고요. 앞으로도 이제 종종 이곳으로 올 겁니다. 오늘 지난주에 한번 왔었고요. 오늘 다시 또 왔는데요. 하, 세상에 잡아서 한 개도 없이요. 이게 지금 십일 년째, 십일 년째 지금 임대를 받아서 개인 산인데요. 어, 십일 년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 또 저쪽에 아, 한 십삼만 평 정도 또 따로 받은 게 있습니다. 그 두 곳을 이제 앞으로 계속 같이 가-, 다닐 거거든요. 어, 산 상태는 지금 수분을 먹고 있는 상태도 좋진 않고요. 티비에서 나온 대로 빼샥 말라 있어요. 일단 한번 돌아보고요. 돌아보고 한번 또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그림 같죠? 구경 좀 한번 하십시오. 어떻게 생겼나? 송이가 나오는 자리가 이런 자리입니다. 여기는 어차피 송이 밭이에요, 밭. 근데 참 안 나온 것도 안 나온 거지만요. 아, 봤어. 저 손님이 다녀갔습니다. 이러다가 걸리면 골치 아플 건데, 지금 저희들 네 명이 이렇게 둘둘 이렇게 나눠서 타고 있거든요. 근데 보니까요, 어, 아침에, 아침에 지금 다녀갔어요. 이래 지금 바닥 상태가. 장등이는 이렇게, 이렇게 보십시오. 먼지가, 아, 오늘이 구월 삼십일인데도 송이가 비춰주질 않습니다. 끝내주죠, 지금. 송이 따시는 분들, 산에 한번 이렇게 가셨던 분들 이거 보시면 환장하죠? 미치는 겁니다, 이거. 자, 보십시오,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된 자리. 이게 송이 밭입니다. 하휴, 근데 이렇게 새벽에 말이야. 저희들도 지금 아침 여섯 시, 여기 지금 일곱 시 안 돼서 도착했거든요. 근데 벌써 이렇게 다녀갔어요, 여기 보니까.
아, 부지런들 하십니다. 여기 이제 좀 있으면 아, 두 명이서 이제 이쪽 저쪽에서 텐트 치고 이제 머문다고 하는데 그때 걸리면 어떻게 하려고 하나. 자, 보십시오. 일단 또 워낙 범위가 넓다 보니까 아, 정말 제발 한 송이 한 송이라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냄새를 좀 맡아야지 어떻게 신, 신바람이 날 건데 지금 한참 돌고 있는데요. 보십시오. 끝내주죠. 이쪽으로 한번 봐볼까요? 여기가 원래 막 쏟아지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 하, 보십시오. 이렇게 된 자리. 근데 뭐 이게 뭐 빼샥 말랐으니 뭐 봐봐요. 이렇게 이 자리가 막 그냥 죽는 자리인데 뭐 벌써 밤손님 한번 다녀갔고, 근데 나오지는 아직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잡버섯 아예 없습니다. 잡버섯이, 잡버섯 자체가 아예 없어요 지금. 글쎄요, 좀 뭐 기다려서 한번 또 돌고 저쪽으로 또 한번. 전부 다 이런 밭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 있는 도는 자리가 이렇게 저 해가 보이죠? 저 지금 해 들어오는 거 저기 이렇게 비치는 자리인데 다 똑같아요. 이렇게. 아휴, 산신령님이 좀 도와주실려나. 한번 일단 또 저쪽 포인트로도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죽겠시오. 이렇게 그림 같은 포인트에서, 아이고 보십시오. 여기는 그래도 저기 좀 보고 있는 자리야. 수분도 있긴 한데 없어요. 아, 지금 이 잡듯이 밑에, 저 밑에 있지 않습니까? 하발치까지 지금 뒤지고 있는데요. 잡아서 한 개도 없이요. 쌀이버섯도 보여야 되는데 그 흔한 쌀이버섯 포자도 안 보여요. 아, 일단 또 워낙 범위가 넓으니까 두, 두 떼기예요. 두 떼기니까 일단 여기 한번 마무리를 쳐보고요. 저쪽으로 가서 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이고, 힘들고 죽겠습니다. 숨도 차고, 뭐 송이라도 따야지, 귀경이라도 해야지. 하, 어떻게 재미 좀 날 건데요. 하, 일단 그렇습니다. 지금 사진 첨부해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송이가 나는 자리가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제가 온 곳이 그렇다겠죠. 어, 줄이 쳐져 있는 곳입니다. 요즘 어, 산주님들이 이 줄 쳐진 임대 받으신 분들이 아마 예민할 겁니다. 어떤 분들 보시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줄 쳐진 데 따라가면서 한쪽 발 넣었다 뺐다 하시는 분들, 아마 사람들이 예민해 있다 보니까 아마 싸움도 날 소지가 있습니다. 지난해하고 틀려요, 사실은. 그래서 어, 산에 가시면요, 그 줄 쳐진 곳 있지 않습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올해 송이 구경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있는 곳 충청권인데요. 아마 대략적으로 아실 겁니다. 줄 쳐진 동대 있지 않습니까? 거긴데요. 어, 앞으로 계속 이제 어, 올, 올, 올 상황부터 해서 계속 주기적으로 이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떼기니까 매일 돌아야 돼요. 그래서 하여튼 계속 올려볼 테니까요. 어, 소식, 그러니까 충청 리포터, 충청 리포터입니다. 어, 충청 리포터 일상 탈출, 어, 기억하십시오. 어, 올라오는 대로 어, 소식 한 꼬다리 보게 되면은, 한 꼬다리 보게 되면 잽싸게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면요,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로 달아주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산 상태 간단하게, 먼지만 풀풀 날린다. 잡버섯도 없다. 뒤지게 고생하고 있다. 산주들 승질 이빠이 나 있다. 고맙습니다. 일상탈출팀입니다.